안녕하세요, 조촌부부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코타키나발루 태교여행의 마지막을 담아봤어요. 아름다운 선셋으로도 유명한 코타키나발루지만 이곳은 거대한 키나발루 산이 있어 산을 좋아하는 저희에게 매우 재미있던 하루였습니다. 마치 융프라우처럼 높은 고도를 지닌 키나발루 산의 매력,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한바탕 왔었나?
조식이 시작하는 시간에 맞춰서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키나발루 산으로 장거리 여행을 떠나는 날이자 코타키나발루 여행의 마지막 날이에요.
간다네. 우리가 간다네. 어? 집 가방에 넣었어 여기.
This one you bring?
Yeah, bring.
Okay.
Yeah.
One moment, yeah, we give you a tag.
아, 오케이.
자키는 주머니?
응, 여기 있어. 샤. 간다.
키나발루 산까지는 숙소에서 차를 타고 약 2시간 반 거리. 저녁에 돌아와서 선셋을 보고 바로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를 타는 일정이었습니다.
다 살고 있어. 옷이 걸려있고. 뭐야, 참살밭이야 갑자기 무슨. 와우.
사바 지역엔 키나발루 산으로 향하는 별도의 고속도로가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국도를 타고 가야만 했습니다. 이 산길을 따라가다 보면 현지인들이 운영하는 전망대 겸 쉼터가 여러 곳이 있어요. 길을 달리다 마음에 드는 풍경이 보이면 이곳에 잠시 정차해서 구경을 하면 됩니다. 다만 풍경 구경하는 건 공짜지만 화장실은 유료라는 점 알아두세요.
여기도 돈 내는 거 같이 생겼는데 왠지.
화장실?
응. 아유, 여기서 찍는 건가?
아, 여기서?
그건 아닌가?
저기 만년설 있다.
아, 진짜?
어, 조금 있는데?
응?
아이? <laughs> 어, 누구니?
아, 0.5다.
어. 안녕. <laughs> 왜?
여기다 넣는 건가?
아, 1, 1이야?
어. 1.
<laughs>
근데 관심이 없네.
Hello.
Hello.
Toilet for two.
Okay.
Yeah.
Alright.
Thank you.
Thank you.
아씨. 그냥. 여기가 제일 나아 보이는데.
내 휴지 가져와서 써야겠다.
왜? 왜? 맞아.
차 도로는 산길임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운전하기 무난한 수준입니다.
그만 말해주세요.
레스토랑. 와, 미쳤다.
장난 아닌데?
아우.
여기 계단에 앉아볼래?
와, 미쳤다.
여기?
어디, 어디?
저 야생화 피어있는 계단. 아니, 그냥 편하게 앉아. 어.
와.
Wow.
와. 여기가 겁나 잘 보이는 데네. <laughs> 이게
Wow.
민동산 씨다, 민동산 씨.
맞아. Amazing하다, amazing.
수염도 amazing하다.
여러 포인트들을 구경하고 드디어 저희의 마지막 목적지인 전망대로 향합니다. 이곳은 우연히 검색 중에 발견한 곳인데 한국인들이 많이 방문하는 것 같지 않아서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아.
포장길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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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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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주차는 어디다 해야 돼? 저 위엔가? 위에다 주차하면 되나?
예? 박아, 박아.
빠빠빠빠빠빠빠.
토리야, 도착했어.
수리야.
토리야.
비포장이다. 에휴.
아휴. Flower farm? 아, 꽃인가 보다.
캠핑 사이트래, 여기는 또.
헉? Wow.
저기 있다.
아니야, 너무 적당히 많이 먹어서.
리셉션, 리셉션.
옵션은 왜?
아, 여기 소소 here. 어디? 아유, 깜짝이야. <laughs>
여기 뭐 해야 돼?
Hi. You're two?
20?
응, 20.
아, 외국인?
You need to recommend it? Just one minute.
Yeah.
졌는데?
그럴 수 있어. 아휴.
너무 시원해.
어. 아, 좋다. 저기네. 있다.
있어?
전망대. 겁나 천천히 가자.
좋아. 가야지, 가야지.
무조건이지. 등산할 때 슬리퍼 신고 청바지 입고. 천천히 해, 천천히.
난 내려. 시나모 같은 사람.
그치만 40대에 바람 피운다는 소문이 있단다.
아, 맞다, 맞다.
지독하게.
아니야. 주의하자. 빨리 감시하도록 하자.
전망대에 오르면 병풍처럼 늘어서 있는 키나발루 산과 주변에 뻥 뚫린 듯한 언덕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와우.
아주 잠깐이나마 예전에 스위스 신혼여행 때가 생각나던 순간이었어요.
미쳤네.
멋있다.
어. 진짜 멋있다.
1465m야?
어.
나도 저기서 찍어야지.
찍어야지. 1465m.
영상이야? 사진도 찍자. 이거 안 가려? 465? 사진에? 아니, 사진 찍은 거 줘야 돼.
응.
예쁠 것 같아.
좋아. 머리 조심해.
어디, 어디? 이거 어디야? 색깔 그려봐 하면 하늘 색깔이다.
응. 그치만 임산부도 할 수 있으니 누구나 할 수 있다.
맞아. 26주차. 임산부도 한다.
안녕?
<laughs> 누구세요? <laughs>
Thank you.
근처에 많은 식당들이 있었지만 구글맵 평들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88 마켓이 있는 거 보니.
있어?
응.
안전하게 KFC로 향했습니다.
어, 예. 예.
그런데 문을 닫았네요.
어? 할아버지 근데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안 하는데?
안 하네? 야.
하는 수 없이 근처에서 가장 별점이 높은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뭐 하나 봐.
어.
여기야?
여기야. 4.6인데?
입장해?
입장에.
사는 거지?
Hello. Hello. 인사를 해도 대답을 안 하시길래 영업을 안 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마 외국인 손님은 거의 오지 않는 듯한 식당이었습니다.
두 개만 먹어, 무서우니까.
좋아. Can I have one mi goreng ayam? One nasi goreng daging.
저건가?
Thank you. 약간 물에 끓인 느낌?
안 돼.
어?
<laughs> 어때, 어때? 괜찮아? 안 익었어?
좀 딱딱한 거.
진짜?
야,
아.
내 이빨 아니지?
<laughs> 아. 가까이 놓고 먹어. 그 볶음면 같은 건가? 오빠가 호텔에서 먹은 거?
그거보다 훨씬 나은데? 음식 퀄리티는 의외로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수준이었어요.
괜찮네, 맛있다.
Sweet chili 안 매운
하지만 식사하는 도중에 계속 파리가 날아다니는 바람에 그리 썩 유쾌한 경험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니까. 정신없어, 하기 때문에.
다시 차를 몰아 코타키나발루 시내로 돌아가서 기념품을 사러 가기로 했습니다.
처음에 길이 왔다. 여기가? 부양부양.
계속 겁나 붙어서 와가지고 한국이야, 한국 완전.
호수 나가신다.
나가신다, 나가셔. 그러니까. 저 어디 간댔지?
헬로우 마켓.
이거 막혀.
키나발루 시원했는데. 응, 여긴가? 여기다.
이거야?
어.
아, 아, 헉, 예쁘다. Made by Hello Market. 너무 예쁘다.
그니까.
자, Teh tarik 이거.
뭐가? 어. 오징어 게임인가?
음.
<laughs> 가져갈 거야?
에?
아, 집에서만?
응.
<laughs> 아, 10개가 들어있는 건가?
아, 이거 하나. 난 안 먹어.
나도 가져가는 거 하나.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아니네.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안녕하세요.
다 한국을 좋아하신다.
맞아.
퇴근 시작이다. 4시 넘었어.
My gosh. 벌써 오후 4시 반이 됐어요. 노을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예약해둔 샹그릴라 탄중아루 숙소에 스타라운지를 이용하기 위해 숙소로 돌아와서 렌트카도 반납했습니다.
Hello. I stayed here last night.
Last night.
Yeah.
So
So today I want to use the Star Lounge.
on Star Lounge 26.
Yeah.
Okay.
Thank you.
Star Lounge. Ada kad juga. Ya.
어? 보여드려야 되나?
아, my gosh. Hello, Chicky. Okay, it's done.
You guys do vlog? In the camera, you do vlog, is it?
Ah, yeah, I run YouTube channel.
Oh yeah, the kids inside.
Yeah, here. 혹시 저희 영상을 보시고 코타키나발루에서 렌트를 할 예정이 있으시다면 왓츠앱에서 제키를 검색해서 상담해보세요.
Yeah. Finished. Thank you so much.
제키가 정말 친절하게 안내를 해줍니다. 덕분에 편하게 여행할 수 있었어요. 스타라운지를 이용하면 공항에 가기 전에 미리 샤워도 할 수 있고 또 필요한 경우 수영까지 할 수 있으니 꼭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Hello. I made a reservation to use the Star Lounge.
This is check out.
Yes, today check out.
Check out, huh?
Yeah.
You want locker, you have to register here.
Yeah.
Only one register here.
Only one.
Yeah.
Okay.
This is woman locker.
Okay.
This is main locker.
Okay, thank you.
And this is towel for you shower here.
Ah, okay.
This towel do not bring to the swimming pool. Swimming pool they have towel.
Ah, okay.
Yeah, this is only shower here.
샤워.
Yeah.
Should I return this towel?
No. Only locker return 9 o'clock. Towel basket inside.
Ah, okay.
Yeah.
I got it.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일로 가는 건가?
Yeah, next door. Next door.
Next door. Okay. Thank you.
아, 별개네, 어차피. 나는 여기. 근데 쓰레기, 아.
어. <laughs> 후회하고 덕후 나가신다. 비키세요. 다들. 어디서 볼까?
어?
Sunset을 어디서 봐야 할까? Hello. 탄중아루 Beach?
Yeah.
아, 오케이. Thank you. 세상. 괜찮아? 발?
긁혔어.
하지만 그녀를 막을 수냐?
맞아.
웃어.
밥상도 뒤로 해.
주미.
샹그릴라 탄중아루 숙소 바로 옆에 있는 탄중아루 해변. 이곳에서 코타키나발루 여행의 마지막 노을을 구경하러 왔어요.
아, 잔잔하다. 여기가 좀 낫다. 여기 똑같이 서 있는 거잖아. 여기 왜 왔어? 앉으려고 왔는데.
하나만 더 찍어도 돼?
응, 예쁘지 여기?
어.
<laughs> 아까 저기보다 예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의 여행은 마무리되었습니다. 3박 5일의 짧은 일정이었지만 너무 즐거운 경험을 하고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